안녕하세요. 아, 지금 앞으로 전개되는 풍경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산이 많은데 우리가 흔히 좀 남한에서는 좀 보기 힘든 산 형태죠, 그죠? 민둥산이 좀 많다 그럴까요? 어쨌든 좀 그렇습니다. 여기가 제가 서 있는 위치가 경기도 강화군 어, 제적봉이라는 봉우리예요. 조금 올라오는데 그리 높지도 않으면서 굉장히 숨이 차더라고요. 제적봉에 있는 평화통일전망대 위에 제가 올라와 와 있습니다. 조금 전에 해설자님의 그 설명도 좀 듣고 그랬었는데요. 아, 이거 보십시오. 바로 이제 화면으로 보이는 이쪽 땅이 북한의 개풍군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조금 제가 한번 당겨 볼게요. 저기 마을도 있네요. 어, 선전마을처럼 이렇게 좋게 꾸며놨습니다. 지금 그렇지만은 천구백구십 년도부터는 이쪽 마을에도 함부로 사람이 들어올 수 없는, 그러니까는 어 뭐라 그럽니까, 사상이 좀 금정이 된 사람들이 살고 있는 그런 마을이라고 좀 전에 해설자분이 그렇게 설명을 하셨습니다. 네, 지금 앞으로 보이는 이쪽 어, 강과 바다가 합류하는 그러한 지점인데요. 쉽게 말해서 한강과 임진강이 저 오른쪽 끝에서, 오른쪽 끝입니다. 오른쪽 저기 약간 굽이쳐서 오른쪽 끝에서 합류를 해서 서해의, 어, 서해 바다로 들-, 들어오는 이 지점인데요. 밀물과 조수간만의 차이가 서해는 심하지 않습니까? 그죠? 어, 조수간만의 차이가 심할 때는 어, 저 개펄로 해서 그냥 걸어서 남과 북을 왔다 갔다 할 수가 있다고 그럽니다. 어, 그리고 제가, 어, 사실은 그 강화대교를 바로 지나서 조금 있다가 연미정이라고 있는데요. 어, 그 연미정을 거쳐서 통일전망대 입구까지 왔거든요. 왔는데 처음으로 왔던 그 도로를, 정말 생전 처음으로 그 도로를 지났는데, 예전에는 그냥 철책선만 쌓여있는 그러한 도로를 지났지만은 이중, 삼중 철책선이 어, 쭉 쳐져 있는 도로, 그 연미정에서 통일전망대까지 구간이 좀 특별 구간인가 봅니다. 왜냐하면은 너무나 북한과 남한의 거리가 가깝기 때문에 그렇게 삼중, 삼중 철책선, 이중 철책선 그렇게 막 이렇게, 어, 채워져 있더라고요. 그렇지만 하지만 요즘은 또 에이아이가 발달하고 씨씨티비가 있고 이렇게 하다 보니까는 그 수많은 철책선 속에 사람 근무를 하지를 않고요. 전부 다 카메라와, 어, 이러한 것들로 다 이제 대체해서, 어, 이거를 그 조, 저기 뭐야 경계를 하고 있습니다.
한 군데 제가 초소를 가면서 군인이 서 있고 총을 들고 서 있고 또 군인이 서 있어서 제가 깜짝 놀랐는데 알고 봤더니 인형이더라고요. 예전에 아마 그 자리에 군인들이 있었던 자리 같아요. 그래서 제가 이제 그걸 보고 깔깔대고 웃으면서 이제 왔었는데 어찌됐든 간에 아 이제 정치적인 얘기는 제가 잘 안 하겠습니다만은 어쩔 수 없이 너무 멀리 해도 안 되고 너무 가까이 해도 안 되는 그러한 상황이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어쨌든 이 강화도는 현재 우리나라에서 섬 중에서 오 대 섬, 사 대 섬 중에 들어갑니다. 제일 큰 섬이 이제 제주도가 되겠고요. 제주도, 거제도, 남해도, 네 번째가 강화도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거든요. 이 강화섬은 어, 군사적으로 굉장히 그 요충지였습니다. 지금만 요충지가 된 게 아니라 고려시대에 삼십구 년간 몽골 항쟁을 피해서 어, 좀 돌아가면서 제가 이제 설명을 드릴게요. 어, 고려시대에 어, 몽고군들이, 기마병들이 계속 고려를 못 살게 굴다 보니까는 쉽게 말해서 어, 몽고군을 피해서 수도로 정한 것이 강화도거든요. 이 강화도에서 삼십구 년간 고려의 수도가 됐던 지역이 바로 이 우리나라 사 대 섬 중에 하나인 강화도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 강화도 쪽에는 그러한 역사들도 있고 그 다음에 또 애환이 많이 있습니다. 연산군 유배지도 있고요. 어, 그 다음에 여러 이제 뭐 뭐라 그럴까 이제 국가적으로 그러한 그 슬픈 사연들, 그러한 사연들도 많고 그러면서도 버텨낸 그러한 사연들, 그런 사연들이 많은 곳이 강화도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자, 이제 제가 통일전망대에서 잠깐 이렇게 풍경을 보면서 두서없이 몇 마디 이제 말씀을 드렸는데요. 어쨌든 언제 시간 되시는 분들 강화도에 어, 통일전망대, 요쪽에 평화통일전망대 한번 오셔서 요쪽 풍경도 한번 보시면서 바로 지척에 북한이 있고 하면서 느낌이 좀 색다를 겁니다. 그것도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명절 잘 보내시고요. 음, 여기서 끝일게요.